6.25 전쟁 당시 낙동강 승전을 기념하기 위해 세워진 낙동강 승전기념관. 혹시 들어보셨나요? 대구광역시 남구에 위치한 낙동강 승전기념관은 1979년에 건립되어 현재까지도 많은 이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실내 전시관과 체험장, 그리고 야외 전시장을 통해 우리의 깊은 역사를 마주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낙동강 승전기념관을 방문하실 때는 자가용과 대중교통 이용에 따라 다양한 경로로 방문하실 수 있는데요. 먼저 자가용을 이용하는 경우 아래 주소의 낙동강 승전기념관 또는 앞산공원 관리사무소를 검색하여 기념관 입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주변 대중교통으로 방문하는 경우에는 가까운 지하철역인 안지랑역과 현충로역에서 하차하신 후 버스 환승이 필요합니다. 기념관과 가장 가까이 위치한 앞산공원 관리사무소 건너 정류장에 하차하신 후에는 앞산 벚꽃길로 유명한 산책로를 따라 도보 5분 거리에서 기념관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념관을 관람하신 후에는 가까운 거리에서 관광 명소로 유명한 앞산공원 전망대, 앞산 카페거리, 충혼탑, 그리고 고산골 공룡공원 등을 함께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낙동강 승전기념관에 대한 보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기타 문의사항은 고객센터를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